만약에 전립선암 수술 이후에 아직까지도 요실금으로 고생하시고 있는 분이 계시면 영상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방법을 통해서 저에게 연락을 주신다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남성들을 위한 건강 채널 매일건강의 물리치료사 정무진입니다. 전립선암 수술을 경험하신 남성분들 중에 가장 익숙한 부작용이라고 한다면 바로 요실금일 거예요. 그래서 이전에 저와 함께 다른 영상으로 전립선암 수술 후에 요실금은 왜 생기는지, 그리고 그 예후와 삶의 질은 어떤지 몇 가지 영상을 통해서 같이 알아봤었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여러 노력들을 통해서 전립선암 수술 후에 요실금을 회복하시기도 하지만 누군가는 몇 년이 지나도 이러한 요실금이 회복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전립선암 수술 이후에 요실금을 해결하기 위한 운동의 4가지 비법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수술 이후에 요실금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남성분들이 선택하시는 방법은 케겔운동이라고 불리는 골반기저근 운동이에요. 그렇다면 이 골반기저근 운동으로 요실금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비법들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 비법은 바로 꾸준히 하기입니다. 골반기저근 운동 또한 운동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단순히 몇 번 혹은 몇 주 정도를 했다라고 해서 큰 효과를 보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가 근육을 얻기 위해서 헬스장을 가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우리가 근육을 얻으려고 헬스장을 간다라고 해서, 그래서 운동을 몇 번 정도 한다라고 해서 우리가 원하는 근육이 그렇게 쉽게 잘 생기던가요? 그렇지가 않죠. 이처럼 골반 기저근 운동을 통해서 요실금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와 관련된 근육들이 발달을 해야 되고 인지 능력 또한 발달을 해야 돼요. 그렇다 보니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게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운동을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비법은 바로 과유불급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이 요실금의 고통에서 빠르게 벗어나고 싶어서 굉장히 의욕이 앞서는 경우들이 많아요. 하지만 남성들에게 있어서 이러한 과도한 의욕이나 승부욕은 오히려 화를 불러오기도 하는데요. 저희가 이전에 골반기저근 운동의 오해라는 영상에서 같이 알아봤듯이 이 골반기저근이라는 근육 또한 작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이러한 팔이나 다리 근육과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운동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근육통도 굉장히 심하게 오고 혹은 더 피곤하기도 하고 혹은 컨디션이 조금 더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죠. 이처럼 골반 기저근 운동 또한 나의 능력을 넘어서 과한 운동량을 진행을 하게 되면 오히려 더 지치고 피곤해지기 때문에 요실금이 줄어들기는커녕 오히려 요실금이 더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된 전문가를 찾아서 나에게 맞는 적절한 운동량을 설정하시는 것이 굉장히 필수적입니다. 세 번째 비법은 바로 맞춤입니다. 남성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서 입을 정장을 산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기성품보다는 나에게 딱 맞는 맞춤 정장을 하게 되죠. 이러한 맞춤 정장은 비용이 조금 더 들기는 하지만 나의 몸에 딱 맞고 나의 단점은 줄이고 장점은 부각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이처럼 요실금을 위한 운동 또한 현재 나의 몸 상태나 능력, 현재의 상황이나 환경에 맞춰서 맞춤이 되어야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전립선암 수술 이후에 요실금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에게 딱 맞는 맞춤 운동을 알려주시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안타깝게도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 대부분의 병원이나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케겔운동 많이 하세요, 걷기 운동 많이 하세요, 혹은 케겔 운동을 10번씩 하루에 10세트 하세요 라는 등의 굉장히 두루뭉실한 이야기만 듣게 되죠. 어느 곳에서든 일률적으로 운동 방법이 적혀진 종이를 주기도 하지만 이것이 과연 나에게 맞는 방법일까요? 물론 누군가에게는 맞는 방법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요실금이 해결되고 효과를 보는 거니까요. 하지만 어느 정도의 기간이 지났음에도 여전히 효과를 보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그 운동 방법은 나에게 맞지 않다라는 이야기가 돼요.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듯이 나의 신체 구성 또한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운동이라는 것을 일률적으로 똑같이 적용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음식은 나의 입맛에 맞춰서 간을 하고 옷은 나에게 맞는 옷을 사는데 굉장히 중요한 재활이라고 하는 것을 나에게 맞춰서 진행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조금은 슬프지 않을까요? 네 번째 비법은 간단하지만 절대로 쉽지 않다입니다. 대개 여러 곳에서 이 케겔운동, 골반 기저근 운동을 알려줄 때 항문을 조이세요 라는 굉장히 간단한 이야기만 하게 돼요. 그리고 대부분의 남성들도 이처럼 단순히 쉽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잘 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인지하지도 못한 채로 계속 주구장창 운동만 하게 돼요. 정말로 말처럼 쉬운 거라면 이 케겔 운동을 모두가 다 잘해서 수술 이후에 요실금으로 걱정하시는 분은 없지 않을까요? 단순해 보일 수는 있지만 절대로 쉽지 않고 골반 기저근만을 정확하게 인지해서 사용하는 것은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운동을 배우실 때 이 골반 기저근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전립선암 수술 이후에 요실금으로 고생하고 계신다면 가장 먼저 시도해봐야 하는 것은 보존적인 방법인 재활, 즉 물리치료입니다. 해외에서는 이 분야를 물리치료사들이 굉장히 잘 다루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잘 다뤄지지가 않고 있어요. 저는 대한민국 최초이자 유일한 남성 골반건강 전문 물리치료사로 현재도 여러 명의 분들이 저와 함께하면서 좋은 효과를 보고 계세요. 만약에 전립선암 수술 이후에 아직까지도 요실금으로 고생하시고 있는 분이 계시면 영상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방법을 통해서 저에게 연락을 주신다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남성분들이 요실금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날까지 제가 앞장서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전립선암 수술 이후에 요실금을 해결하기 위한 운동의 4가지 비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무척 진지한 이야기를 알기 쉽게 알려드리는 물리치료사 정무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